이 이마트 그 영업이익이 감소했다네요. 예, 일 분기 영업이익, 그러니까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라고 해서 각 분기마다 이제 영업이익 같은 거를 실적을 발표를 하는데, 이마트가 이번에 일 분기 어, 영업이익을 발표했는데 백삼십칠억 원이 나왔다고. 근데 이게 지금 전년 대비 육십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네. 어, 와, 오늘 주가 구 점 영팔 퍼센트 떨어졌어? 내가 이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마트가 영업이익이 굉장히 곤두박질 친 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박살이 나고 있거든요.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박살나고 있는데, 뭐 가장 큰 거는 뭐 역시 뭐 일단 부동산은 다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고, 무역수지 적자 같은 경우에는 작년 삼월, 사월, 오월 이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마이너스예요. 지금 계속 마이너스고, 근데 이마트는 왜 이렇게 떨어진 거야? 뭐 그런 게 있었나? 이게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가 그 언제입니까? 작년인가요? 그 작년 이천이십이 년 이때 그 저 뭐야 정용진 부회장 이분이 지금 뭐 멸공 이거 했잖아. 이거를 왜 했는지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분은 총수잖아요. 대기업의 총수잖아. 총수가 정치적인, 내가 그래요. 경제와 정치는 따로 분리할 수가 없지만 그럼에도 분리를 해야 돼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분리를 안 하잖아? 그러면 정치의 효, 정치의 영향력이 경제에 미치고 경제의 영향력이 정치에 미치기 때문에 거의 공동체가 돼버려요. 공동체가 돼버리면 분리가 안 되다 보니까 각각의 영역이 독립적으로 행사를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경제가 정치에 의존하게 되고 정치가 경제에 의존하게 되면서 이게 일종의 공동체가 형성이 되고, 이러한 공동체가 사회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다니면서 사회를 병들게 만들거든. 그래서 따로 분리할 수가 없을지라도 그래도 최대한 분리를 시켜야 되는데, 이분은 심지어 일 킬로그램 과체중으로 군대도 안 갔잖아. 예? 정용진 이분 회장 이분 군대 안 갔잖아요. 일 킬로그램 과체중이라고. 우리가 뭐 시간이 지난 오늘에 이르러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좀 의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그 일 킬로그램 과체중은 그냥 군대 빼려고 그 과체중 그 표준표가 있잖아. 그 체중을 넘어서면 군대에서 면제를 받는 그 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표에서 딱 일 킬로그램 오버해서 군대를 뺀 거야. 이거는 그냥 누가 봐도 그런 거고, 이분은 일 킬로그램 과체중으로 군대를 빼신 분이라 군대도 안 가셨던 분이 멸공 이거 무슨 뜻인지는 알아요? 어? 이거 나는 그래요. 이거 이마트가 예전에 그 박근혜 정부 때 사드를 들어, 들여오면서 중국이 한번 크게 들고 일어났죠. 그래서 중국 내에 있던 한국 기업들이 전부 다 철퇴를 맞았고, 그 당시에 중국, 중국 시장 노리고 진출했던 대한민국 기업들이 전부 다 철수를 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이마트도 포함이 되어 있었고, 이마트도 이제 아마 쫓겨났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 멸공이 공산주의를 멸하자라는 거잖아. 근데 이거 멸공 외치면서 이거 주가가 이 모양 이 꼴 될 거라는 걸 아셨을까요? 저는 좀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군대 안 가신 분이 마음대로 정치적인 발언을 행사하고 그것도 대기업 총수가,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유력한 대권 후보가 호응을 하고 화답을 하고, 실제로 그, 그렇게 화답했던 사람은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죠? 그 대통령 된 사람은 그 지금 나라 박살내고 있고, 솔직히 이것도 봐봐요. 이거 뭐 보이콧, 정용진, 가지 않습니다, 사지 않습니다. 이거 자기 비꼰 거니까 이거 업무할 때 참고하라 이런 거 같은데, 이분은 SNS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다. 내가 봤을 때는. 이 SNS를 아무리 좋아해도 요새가 뭐 아무리 뭐 소통하고 뭐 이런 시대라고는 하지만 쓸데없는 소통은 웬만하면 하면 안 되거든요. 그것도 대기업 총수가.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각 자리가 있으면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의 말과 행동은 그 자리에 따라 무게, 무게감이 달라요. 사장이 하는 말과 대리가 하는 말과 사원이 하는 말이 다르고, 기업인이 하는 말과 고용주가 하는 말과 노동자가 하는 말이 또 달라요. 무게감이 달라. 어떤 건 중요하고 어떤 건 중요하지 않다 이 얘기가 아니라 각 자리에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뱉는 말과 행동은 무게도 다르기, 무게가 다르고 그 부분에 따른 영향력이 다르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의무적으로 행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 거예요. 그냥 아, 나 신경 쓰고 싶지 않아. 아, 나 모르는 일이야. 이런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고, 이분은 가뜩이나 그 이마트 회장인데 지금 이마트가 이번에 일 분기 영업이익 백삼십칠억 원 나오고 이제 전년 대비 육십 점 사 퍼센트 감소됐다라는 실적 나오자마자 지금 주가가 뭐 지금 곤두박질 아래로 지금 쳐박고 있는데, 뭐 이거야 뭐 시간 지나면 다시 오르게 하겠지만 저는 이분의 어떤 오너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그 쓸데없는 걸 너무 많이 해요. 쓸데없는 거. 특히 이제 그 저 기업 안에 속해 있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굉장히 싫어할 만한 쓸데없는 짓을 너무 많이 해. 그러니까 이익이나 추구하고 열심히 경제 활동을 해도 모자랄 판에 안 좋은 시선으로 저 그룹, 저 기업을 바라보게끔 하게 하는 그런 어떤 좀 안 해도 될 법한 행동들을 너무 해요. 어. 실제로 중국에서 한번 이렇게 끽 하고 이렇게 움직임을 보이니까 바로 또 갑자기 포스팅한 걸 내렸잖아요, 게시글을. 근데 그거 보면서 진짜 좀 좀스럽다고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저렇게 질렀으면 나는 정치 이런 거 떠나서 난 내가 할 말에 소신을 담고 얘기를 한다라는 표시잖아요. 그죠? 그렇게 질렀으면 그냥 밀고 나가지. 왜, 그죠? 왜 이, 이러는 건지 이해가 안 되지만, 음, 그러니까 이거 봐봐요. 이거, 야, 이거는 이게 이제 일본 불매운동 당시에 이게 사용했던 마크잖아요. 이거 보이콧. 아, 가지 않습니다. 사지 않습니다. 이거 이거를 이제 정용진을 넣어서 누가 이렇게 올린 것 같은데 이거를 이제 자기를 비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이제 자기 모두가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SNS 공간에다 올린 거잖아. 여러분들 이거 보는 일하는 사람들 이거 보고 참고하라고. 이런 행동들 이거 관종이에요? 관심종자야? 관심을 너무나 받고 싶어서 이러는 거예요? 뭐 대기업 총수가 이래? 이거 그때도 말 나오지 않았어요? 그죠? 이거 제가 알기로는 그때도 아마 좀 대단히 좀 어리석다, 좀 가볍다 이런 지적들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물론 뭐 보수주의자들은 뭐 할 말은 하는 총수 이러면서 뭐 물고 빨았지만 뭐 결국에는 뭐 안 좋게 지금 여파가 다가오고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야, 육십 점 사 퍼센트면 너무 감소했다. 어, 전년 대비 육십 점 사 퍼센트 절반 이상이 떨어졌는데 와, 한 팔만 구천 원 선까지 떨어졌네요. 십만 원, 거짐 십만 원 바라보고 있다가 지금 팔만 구천 원까지 떨어졌는데 뭐, 뭐 본인의 업보 아니겠습니까, 사실. 예. 뭐 지금 요새 경제가 너무 어렵잖아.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해요. 예, 너무 비싸서 지금 치킨도 막 삼만 원 막 이러잖아. 아니, 씨. 아니, 양계 업계에서 이렇게 납품하는 닭은 실제로 얼마 안 올랐다는데, 예? 근데 도대체 교촌 비비큐 이런 데서는 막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거기에 막 배달비 붙이고 뭐 이번에 뭐 포장비도 있다며. 포장해주는 값도 있다고 그러고 막 미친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어? 너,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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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얹고서 이난리를 치고 경제는 지금 박살이 나가지고 다들 헐떡이고 있는데, 나는 그래요. 이거 뭐 경제가 희망적이다 이딴 기사를 본 적이 없어. 여러분들은 본 적 있어요? 나는 그런 기사를 최근에 본 적이 없거든. 지금 이마트도 상황이 안 좋은 건 마찬가지야. 이거 뭐 타개를 해야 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내수 시장만으로는 먹고 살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당장 뭐 수출 수입에 있어서 어느 정도 해결이 안 난다 싶으면 이 안에서 이 내수 시장, 이 국내 경제 안에서 어떻게 해결을 봐야 되는데 뭐 사람들 소비나 하겠어요? 지금 뭐 오른 거는 내 월급 빼고 다 올랐다 지금 이 모양 이 꼴인데 뭐 사람들 소비도 다 안 하고 웬만하면은 뭐 싼 거 한꺼번에 쟁겨놨다가 이렇게 사용하는 추세고 다들 그런 판인데, 이마트는 어찌, 어찌 보면 생활용품을 파는 그 마트잖아요. 기업형 마트. 이 마트도 사실 뭐 이용하는 사람들이야 뭐 많이 이용하겠지만 가격이 이제 비슷하거나 올랐다 그러면 사람들도 흠칫해. 사실 지갑 사정이라는 게 뭐, 뭐 남이야 어찌됐건 상관없잖아. 내 지갑이니까. 내 경제 사정이고. 내가 돈이 없어서 내가 소비를 안 하겠다는데 뭐 어쩌, 어쩌겠습니까? 뭐 답답할 따름이죠. 이 이마트의 총수 이 정용진 회장 이분은 좀 인스타나 뭐 트위터나 뭐 아니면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개인 SNS 좀 자제하시고, 대기업 총수면 자기 그룹 밑에서 일하고 있는 수많은 노동자들을 좀 생각을 하시고 좀 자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결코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뭐 나중에 정치 이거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서 이제 본인은 정치판에 뛰어들겠다 뭐 그래가지고 지금 밑밥 까는 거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계속 대기업의 그 총수 오너 자리에 있으면서 이런 거 자꾸 하면 어 이거는 기업 리스크이자 동시에 오너 리스크라서 경영진들한테도 부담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 직원들한테도 부담이고요. 그리고 이마트라는 기업 자체를 바라보고 있는 외국인 투자자들한테도 이거는 부담이야. 어, 맨날 저렇게 정치적인 발언하고 나중에는 뭐 전쟁이 어떻고 뭐 선거가 어떻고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돈이나 열심히 벌고 기업이나 부풀리기나 할 것이지 쓸데없는 짓거리 한다 그러면서 이제 여파가 좀 오거든요, 세게. 그러니까 이런 쓸데없는 짓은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게 낫다. 뭐 그렇게 보는 거죠, 저는. 영업이익이 작년에 비해서 절반 이상 떨어진 거면 아, 조금 세긴 하네. 음.